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댓글로 또 많이 문의하시는 교재 중에 중등 교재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를 드릴 교재는 뭐냐면 가끔 이런 부분들을 문의하시는 어머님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유형별 교재 말고 그 비슷한 난이도의 약간 문제집 스타일로 양 적게 복습할 그런 책들은 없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데요. 그런 책으로 최상위 수학 라이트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최상위 수학 라이트라는 책은 일단은 구조 자체는 유형별 교재 형태는 아니고요. 일반 문제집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활용을 하면 좋냐 하면, 예를 들어 학생이 유형별 교재로 라이트 센을 풀었다. 근데 라이트 센을 풀면서 굉장히 힘들게 오답도 많이 하고 뭐 나름 유형을 힘들게 끝냈다. 이 상태에서 한 권은 더 풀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뭐 알피엠이나 센 같은 걸 풀면 또 유형별 교재고 거기서 또 오답이 엄청 나오고 또 정리하고 그러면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다. 그랬을 때 간단하게 복습하고 싶다 그러면 최상위 라이트 같은 거 저는 많이 풀립니다. 최상위 라이트는 난이도로 치면 알피엠하고 센 수학 한 중간 정도 난이도예요. 그래서 한 라이트 센 정도 유형별 문제집 한 다음에 풀기에 좀 적합하게 되어 있고요. 아이가 센 같은 걸 풀리면 C단계에서 거의 막혀가 진도를 못 나간다. 그럴 때도 센보다 난이도가 좀 쉽기 때문에 풀려볼 만한 교재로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문의하시는 것 중에 에이급 원리해설이라는 책은 어떤 책입니까? 어, 일단 에이급 원리해설이라는 책은 그 유형별 교재의 한 스타일입니다. 굉장히 고난도의 좀 유형별 교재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난이도로 치면 어, 중등 수학 가르치는 선생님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최고 득점, 최고 수준, 그 다음에 일품, 이런 형태의 교재들을 우리가 좀 준심화 교재 정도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어, 이거 위에 이제 최상위나 블랙라벨 에이급이 있죠. 그러면 요 에이급 원리해설 요 책의 난이도는 어, 최고 득점, 일품, 최고 수준하고 비슷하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고, 오히려 이 책보다는 한 단계 좀 더 위에 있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따라서 최상위나 블랙라벨보다는 좀 밑에 있지만 어, 그 밑에 있는 최고 득점, 최고 수준, 일품 그런 책들하고는 난이도가 비슷하거나 좀 더 어려운 유형별 교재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댓글로 많이 문의하시는 중등수학 교재 관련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